안녕하세요. 안녕세탁기입니다. 빠른 수리 문의는 아래 더보기란을 누르고 세탁기 고장 관련 문의를 해주시면 됩니다. 오늘은 아파트에 설치된 대우 통돌이 세탁기 전원 안 켜짐 고장으로 출장 수리를 다녀왔습니다. 세탁기 전원이 안 켜지는 고장은 보통 세탁기 메인보드 기판이 나거나 전원과 연관된 부품 문제로 많이 발생합니다. 영상을 보시면 먼저 고장난 세탁기 상태입니다. 고장난 세탁기는 전원 버튼을 눌러도 제대로 작동을 안 하고 있습니다. 세탁기 메인보드 교체를 하기 위해서 먼저 콘센트 전원을 뺍니다. 그리고 앞편의 고무를 제거하고 앞면 커버를 고정하는 나사 두 개를 풀어줍니다. 왼쪽 방향으로 힘을 주어 앞면 커버를 빼고 나면 메인보드를 교체가 가능합니다. 메인보드 교체를 하고 나서 세탁기가 잘 작동하는지 점검을 진행합니다. 무게감지, 급수 세탁 헹굼, 배수 탈수 잘 진행되는 것을 보고 수리를 잘 마쳤습니다. 세탁기 고장의 90%는 간단한 부품 문제입니다. 부품을 구매해서 직접 수리하는 방법도 있고 저에게 출장 수리를 요청하실 수도 있습니다. 세탁기 고장 관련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해주세요. 아래 더보기란에 클릭하시면 세탁기 관련 정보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. 다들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